야, 우리 행복이 밥 먹습니다. <laughs> 밥, 아, 또 따, 따라와요. 이쪽으로 와요. 아유, 밥 먹어요. 우리 행복이 밥 먹어요. 이리 와요. 예. 이리 와요. 밥 먹어요. 예. 유튜브만 찍으면 밥 안 먹는 새끼가. 아이고, 이뻐. 이제 밥 먹네. 저녁 식사하는 중이에요, 우리 행복이. 아유. 호두 알도 줬어요. 호두 알도 저 뭐야 잘라가지고서 섞었어요. 사료하고. <laughs> 제 유튜브 찍는 거 알아요, 우리 행복이. 저. 아까 유튜브를 한참 한참 봤어요. 유튜브를. 진 줄 알고 막 뭐 뽀뽀하려고 막 그랬어요. 아까. 행복이가 진 줄 알아요. 아유. 그러니까 무슨 또 생각을 하나 봐요, 우리 행복이가. 아유. 추서 먹고 있어요. 아유. 오늘 저녁은 좀 많이 먹을 것 같아서 많이 줬는데 빨리 먹어요. 행복씨, 우리 행복이 양반 진지 잡수세요. 저녁 잡수세요. 저녁. 예. 저녁 잡수세요. <laughs> 맘마 먹어요, 맘마. <laughs> 음. 우리 행복이 맘마 먹어요. 예, 저녁 먹어요, 저녁. 저녁 먹어요, 우리 행복이는. 저, 그, 저 저녁 막, 저녁 잡수시는 거 중계해 주는 거예요, 우리 행복이. 우리 행복이 밥 먹는 거 중계해 줘요. <laughs> 저거 봐요. 밥 먹지, 저거 봐요. 밥 먹는 거 중계해 주는 거예요. 유튜브 방송해 주는 거예요, 우리 행복이. 예. 이게 유튜브, YouToobe 티비예요, 이게. <laughs> 저거 봐요. 저 먹는 꼬라지가 저래요. 아유, 밥맛이 찍은가 봐요. 강, 저 뭐야, 저 우리 행복이 유튜브로 방송해 주는 거예요. 중, 생중계예요, 생중계. <laughs> 저 먹는 게 저래요, 우리 행복이는. 내일은 저기 따봉이 오고 사방이 오고 복동이 오고 유튜브 방송 해줄 거예요. <laughs> 내일은 저기 사방이, 따봉이, 따봉이, 복동이 이렇게 유튜브 방송해 줄 거예요. 내일은. 저 밥 먹는 거예요. 우리 행복이. 아유, 잘 먹네. 잘도 잡셔요. 우리 행복이는. 유튜브, 유튜브 방송하는 거예요. 행복이 저 방송국이에요. 이거는. 예. 라이브, 라이브로 보내주는 거예요. 라이브로. 행복이. 생중계예요. 이거 봐요. 생중계. 아유. 생중계 하는 거예요, 지금. 아유. 행복이 맘마 맛있게 먹어요. 자. <laughs> 잠깐만 쳐다봐요. 아유. 우리 행복이 저녁 잡수시는 거예요. 생중계하는 거예요. YouToobe 티비로. 이렇게 정면에서 해줘요, 이제. YouToobe TV. 이쪽으로 와요, 더. 또. <laughs> 이렇게 해서 중앙에 가서 먹어요. 어. 맘마 빨리 맛있게 잡수세요. 그래서 맘마 맛있게 잡수세요. 맘마. 맘마 맛있게 잡수세요. 맘마 잡수세요. 자, 맘마 잡수세요. 맘마 잡수세요.
맘마 잡수세요, 맘마. 아유. 맘마 잡수세요. 아이고. 맘마 드세요. 왜 그거 삼분의 일밖에 안 먹었어요, 지금. 에이. 빨리 먹어요, 이 새끼야. 먹어! 빨리 잡셔! 맘마 먹어. 이 새끼 맘마를 지금 안 먹어요, 지금. 에이. 맘마를 지금 안 먹어가지고. 아이고. 빨리 먹어요, 자. 줘, 줘 박아요. 여기 사료에다가 <laughs> 우리 행복이 주둥아리를 주어 박아요, 지금. <laughs> 잡수! 잡잡해, 빨리. 그게 지금 먹네요. 예. <laughs> 생중계 해주는 거예요. <laughs> 우리 행복이 생중계 해주는 거예요. 예. 이거 저기 저 행복이 저 생중계 하는데 받침 핸드폰 저 뭐야 저 받침대가 있어야 되는데 받침대가 없어가지고서 아유 빨리 잡수세요 이렇게. 잡수세요. 예, 잡수세요. 잡수세요. 다 그 조금 남은 거 다 잡수요. 오늘 많이 주긴 너무 많이 줬나 보다. 잡수세요. 맞아. 맞아, 잡수세요 이거. 주둥아리에다가 주 박는 거예요. 지금 입 대고서 먹으라고 강제로 먹으라고.
잡수세요. 맞아. 지금 먹기 싫어서 저래요. 아유. 행복이, 행복이 자식 먹기 싫어서 저러고 있어요. 아유. 저거 봐요. 먹기 싫어. 조금 남았는데 이제. 예. 조금 남았는데. 예. 먹기 싫어서 저러고 있어요. 마저 먹어요. 아유. 아유, 먹기 싫으면 말아요. 아유, 마음대로 해요. 우리 행복이. 아유. 냉겼다가 내일 아침에 먹여야지 뭐. 조금 너무 많았어요 오늘. 예, 저녁에. 먹어요. 어, 먹어. 잡수요. 안 먹나 봐요. <laughs> 우리 행복이 저 맘마 다 먹었나 봐요. 예. 내일은 저기 저 사방이 오고 따봉이 오고 복동이 오고 유튜브 방송 만들 거예요. <laughs>